점점 한계가 오더라고요. 많은 무대를 하다 보니까
이 발성이라는 거를 배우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항상 노래를 그냥 선배님들이 하시는 노래를 듣고 그냥 따라 부르고 그거를 이제 연습해서 무대에서 부르고 이게 다였었는데 점점 한계가 오더라고요. 많은 무대를 하다 보니까 제가 잘하는 노래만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 장르의 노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한계도 생기고 좀 더 노래를 잘하고 싶다라는, 좀 배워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있었어가지고 발성을 그때부터 이제 배우게 되었던 것 같아요.
발성을 배운 다음에 경연을 할 때 특별히 도움을 받은 게 있나요?
현역가왕을 처음에 자체평가했을 때부터 결승까지 발성을 양신영 선생님한테 배웠었는데 확실히 배우는 것도 크지만 뭔가 정신적으로 치료가 <laughs> 되는 게 되게 컸고요.
탑 가수들도 경연 프로에 가면 잘 못 견디거든요. 너무나 스케줄도 빡빡하고 짧은 시간 내에 곡을 만들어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그 경연을 할 때 성대 관리가 어려운데, 현역 강화할 때 정말 성대 관리가 잘 된 상태에서, 저도 뭐 계속 성대를 봤잖아요. 어느 누구보다도 관리가 잘 된 상태에서 경연을 했다라고 좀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무대를 하게 되면은 막 이렇게 스모그도 많고 핀 조명 같은 것들이 성대를 많이 건조하게 할 텐데 목 관리하는 방법이 있나요?
약 처방도 많이 성대를 이제 자주 본다든지. 사실은 아무리 그렇게 관리를 하고 해도 그 현장에 가면은 워낙에 건조하고 환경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마스크를 쓰는 게 가장 좋지 않아요. 마스크를 끼고 자고.
마스크를 쓰고 잔다. 마스크를 활용해라. 이게 팁이네요. 무엇보다도 사실 어린 나이에 경연을 잘 하고 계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경연을 잘하는 팁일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발성 훈련을 꾸준히 받는 게 경연할 때,
너무 선생님 눈치 보시는 거 아닙니까? 사실 중요하죠.
네.
그리고 또 성대 평소보다 더 자주 봐줘야 할 것 같고요.
이비인후과 의사의 중요성이죠.
제일 중요한 거는 나를 이제 믿을 수 있을 만큼 연습을 많이, 자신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경연에서는 패기가 더 중요해요.
패기.
다 긴장되고 힘든 무대잖아요. 그럴 때 오히려 자신감 있게.
훈련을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 중에 좀 덧붙여서 얘기하자면, 처음에는 발성을 접근할 때 사람들이 내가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발성을 배운다라는 관점으로 이제 발성을 시작을 해요. 저는 다년간 많은 분들을 겪어보면서 이 발성의 필요성을 꼭 하나 주장하고 싶은 게, 발성을 하면 회복 속도가 남들은 똑같이 경연을 해도 좀 과도하게 이제 사용되다 보니까 데미지가 쌓이는데, 발성 훈련을 하다 보면 같은 데미지가 쌓여도 이 회복력이 빨라지는 것 같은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 다음에 자기 성대를 상태를 알아야지 발성도 어떻게 끌고 나갈지가 정해지잖아요. 본인 성대의 컨디션의 상태를 항상 내시경을 들여다보면서 눈으로 직관적으로 관찰하는 것과 소리의 훈련이 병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성대가 좀 안 좋을 때 그냥 목소리를 쉬는 게 좋은가 아니면 훈련을 하는 게 좋은가라는
해서 풀리는 경우들도 많이.
유명한 논문이 있거든요. 그 논문의 결과도 훈련을 하는 것이 회복력이 빨라진다라고 하는 논문이 있어서 정확히 맞는 말씀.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으신가요?
최근에 했던 경연 가장 성적이 좋았던 현역가왕의 저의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그 전에 나갔던 프로그램에서 가수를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이런 갈림길이 있어요. 오디션 성적이 그 전에 좋지 않았다 보니까 아, 나는 이 길이 나한테 적성이 안 맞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발성도 배우면서 차근차근 배움도 있었고 경험도 쌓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 자신감을 얻고 아, 내가 정말 가수로서, 현역 가수로서 무대를 좀 펼쳐봐야겠다, 많은 대중분들께 보여드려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나간 경연 프로그램이 현역가왕. 그래서 그 현역가왕에서의 무대가 가장 최선을 다했고 아쉬움이 없었던.
무대를 대하는 태도가 달랐다는 뜻이네요.
아, 네, 맞아요.
다른 영역에 도전한다면 어떤 장르를 하고 싶으신가요?
뮤지컬도 너무 하고 싶고 뮤지컬을 좋아해서 자주 보러 가기도 했었거든요. 노래를 할 때 표현력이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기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양준영 선생님이 하고 계신 그 좋은 목소리 연구소 거기에서 이제 원미솔 감독님이 오셔가지고 강의를 한번 하셨어요. 개그맨이 노래를 잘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거든요. 저는 이제 그 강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목 중에 하나인데, 개그맨이 이제 무엇보다도 사실 어찌 보면 순간적인 밀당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연기라는 게 결국은 계속 밀당을 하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그냥 내 감정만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도 리액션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개그맨들이 밀당을 잘하는데 노래에 밀당이 있을 때 그 노래가 아름답다는 거예요. 뮤지컬도 결국 계속 밀당을 하는 거고, 가요도 결국은 내가 한 곡 안에서 계속 밀당을 하는 건데, 훌륭한 연기자가 되시면 훌륭한 가수가 될 수 있는 거고, 전 연기자로서 계속 도전해 보시는 것이 오히려 가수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동 깊게 봤던 뮤지컬이나 이런 역할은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다면?
시카고 락시
사인도 연습했지. 행복하세요, 록시. 내 목걸이는 너무 길어서 이 허리가 꺾일 거야. 여기도 저기도 마디마다 반기네. 난 명품만 걸칠 거야. 난 이제 스타야.
뭔가 이제 그런 역할도 한번 해보고 싶고 꿈이 있습니다.
낚시는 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신씨 기획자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전유진 양입니다.
평소에 목 관리 비법이나 무대 전에 목을 푸는 방법.
무대 직전에는 무조건 불러야 될 노래를 부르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부담이 되는지 좀 더 연습을 하고 그 부분만 좀 부르고 다시 이제 들어가서 노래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때 하이토텐쇼라는 방송에서는 순서를 모르거든요. 무대 순서를 랜덤으로 나가서 부르기 때문에 항상 목을 앉아서 이렇게 풀고 있는데 그럴 때 back pressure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가만히 쉬고 있는 것보다 back pressure나 발성 훈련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게 나오고 풀려 있으니까.
예전에는 사실은 뭐 목소리를 보는 병원이 많지 않을 때는 대부분 이제 그거 하고 계신 분들은 되게 보아스 환자셨어요. 미용실 동기처럼 보아스 다니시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됐는데 뭐 요즘은 이제 또 많은 병원들이 생겼으니까요.
대중화가
선생님께서 back pressure가 주는 효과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시고.
back pressure라는 방법이 공기의 역압을 이용하는 건데, 목을 노래를 하거나 발성할 때는 주로 목을 조이는 근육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사실 목을 연다라는 개념에서 후두부의 확장을 좀 유도해야 되는데, 사실 목을 여는 거와 저도 한 10년간 싸움을 했는데 가장 이 back pressure가 효과적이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어금니의 치아를 살짝 물고 바람을 벽까지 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냥 하면 소용이 없고요.
멀리 불어야 되는
여기가 복어처럼 이 근육을 확장시킨다라는 느낌으로 근육이 열려야 됩니다. 결국은 근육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소리적인 피드백보다는 이 근육을 확장시키는 훈련도 근육이 백고동 소리가 나게, 그리고 여기를 꼭 확인을 시킨다고, 이 후두부의 확장이 근육을 열어주고 목을 좀 두껍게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저는 유도를 시키고 아주 그거를 잘 이행하고 있어주는 게 우리 유진입니다.
거예요. 말씀하신 것처럼 후두부나 이제 목의 확장의 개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성대의 진동 능력을 조금 호전시키는 효과가 또 있기 때문에 소리를 얇게 만들어주고 진동 능력을 좋아지게 하니까 사실은 고음 같은 것이 잘 안 될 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유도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떤 음악을 앞으로 하고 싶냐? 정말 이제 나에게 펼쳐진 미래가 창창한데요.
많은 분들이 좋은 영향을 끼치는 가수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팬분들 중에서 저의 노래를 듣고 위로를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 나는 이런 많은 분들께 좀 힐링과 위로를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어 앞으로도 그런 노래를 많이 부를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또 관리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네, 진짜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정말 어린 나이인데 마지막 얘기도 결국은 사명의식, 내 직업에 대한 소명의식이 느껴지는 그런 말씀이었고, 사명의식을 갖는다는 거는 꽤 나이가 들고 이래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이래서 트롯을 잘 부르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패기라고 하는 말이 나이를 들어가는 저에게는 사무치는 말이었습니다. 아침 시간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
감사합니다.
우리는 또 저기 버스로 훈련하러 가야 됩니다.
아, 맞아요.
네.
훈련하러
Go 할까요? 네.
네.
Let's go! <laughs>
저쪽으로 가시죠. <laughs>
목소리는 오재국.